잠깐만, 야, 이거 내 선물인가? 자, 열어보자. 자, 들어가자. 우와, 잠이 안 와요. 하, 진짜 잠이 안 온다, 그럼. 야, 좀 오랜만에 좀 쉬어야 봐. 오, 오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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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아주 재밌는 책이구만. 아유, 진짜. 그래가지고, 이렇게 되게 저렇게, 이렇게, 저렇게 그거죠. 잠자세요, 잠자세요. 아, 잠이 안 오는데 뭐 어떡해. 그래가지고 기사는 이렇게 됐다니까. 자, 들어가자. 오! 오! 자, 내가 왕이다. 어? 다 꿈이었구나. 아니, 내가 어떻게 책을 보며 잤지?
쟤는 뭐 먹어?
아, 진짜. 아, 겁나 피곤하. 근데 잠이 안 와.
어? 쟤는 뭐 먹어?
아, 망했나.
따오!
걔가 그랑 그래, 그랑. 어머, 잠깐 그랬어. 얘들아, 근데 뭐 얘기하는 거야? 그래가지고 기사는 마녀를 구하고, 그 공주를 죽였다.
아,
자세요, 자세요.
이빨 언제 안 아파?
아기 돼지 빨간색 피터팬. 어우호호, 재밌다. 잘했다. 자, 다 익었다. 잘하지? 오빵. 자, 뽀뽀해요.
그냥 이빨 아파요는 조금 괜찮아졌는데 씹어요는 못해.
잠이 안 와.
목이 굵어.
노래나 틀려했다. 일단 붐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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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, 붐, 호호호호호. 오, 아, 좀 괜찮네. 응? 어? 저건 내가 찍었던 사진인데? 드르르, 뽀로로. 아, 이게 야밤에 무슨 일이야? 야, 포비, 니 뭐하고 있냐? 오늘은 니 뒤에 좀 올라와서 시켰어. 이제 좀 자자. 아, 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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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애들 잤다. 응, 나 때문에. 애들 재워놓고 난 떠나였다. 아, 다음 루피 찍어야지. 루피. 어머나, 여기 날방이 누구야? 야, 포비. 좀 자고 있나, 좀. 아, 진짜. 아, 니들 좀 놀러가 있어. 응, 그 땅은 안 돼. 응, 안 돼. 응, 나가. 응, 응, 꺼져. 어이씨.
하, 난 포야 때문에 잘 못 잤다니까. 그러니까 나는 아닌데. 크로비 빵? 이디 겁나 못하구만. 내가 나서 있군. 히히히. 자, 포비를 놀려줄 생각이 찾았어. 뭔데? 제 얘기 이거 아, 겁나 못하겠다. 허허허, 잘됐다. 어머나. 포비 안녕. 오늘 같이 놀자. 하하하. 가위바위보, 보, 보. 자, 내가 술래다잉. 튀어! 일부러 포비 못 찾게 하기. 쿠쿠라 빙빵. 어? 여기 있다. 아, 눈치가 없네, 씨발. 아, 의리 없이. 아, 어쩔 수 없군. 하하하하. 호호호호. 어, 아이요. 아이, 씨발, 개노잼. 아, 좀 일어나. 일어나고. 야, 일어나. 아, 어머나. 어, 오빠, 내가 뽀뽀해. 아, 쟤 무슨 꼴인 거야? 야, 나 잘 놀았다. 하, 진짜, 쟤, 진짜. 안녕. 아이, 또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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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망한 것 같아.
엄청나게 많지만 이제는 고소하면 바로바로 잡을 수 있게 되고 모두가 행복하게 이혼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
지금 이 이야기는 오늘 예약 판매로 출시된 제 책
아, 재밌는 놀이야.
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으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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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